안녕하세요. 지완스픽 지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혜입니다.
네. 어, 주혜 씨 단발머리 하니까 너무 예쁘다.
<laughs> 네. 아, 좀 스타일 변화를 줘봤습니다.
상큼. 네.
네.
어, 예뻐졌어요. 음.
감사합니다.
어, 마음에, <laughs> 마음에 드는데요. 어, 여러분들, 우리 사십 대 이상의 여성들, 사십 대, 오십 대, 뭐, 여성이라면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 끝도 한도 없죠.
계속 있죠.
그렇습니다.
이십, 삼십 대도 물론 늘 고민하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맞아요. 주, 네.
네.
사실 이 다이어트 하는 게 예쁘고 룩도 룩이지만 정말 우리의 삶의 질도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살 빠지면 자존감 굉장히 업되잖아요.
그렇죠.
네.
뭐 여성들의 그 자존감, 자신감이라든지 또 생활의 활력도 되기 때문에 어, 다이어트 정말 우리의 끊임없는 죽을 때까지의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 여러분 지완의 <laughs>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맨몸 운동, 기구 운동. 하나, 둘.
맨몸.
기구 운동. 만약에 헬스클럽을 들어가면 저는 그 트레드밀 있죠.
네.
걔 잘 걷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아령이라 그러나요?
그쵸, 그쵸.
웨이트라 그러죠. 그거를 들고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저는 어, 하는 거는 기구 운동, 어차피 헬스장 가면 기구 운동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근데 선호하는 건 맨몸 운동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오, 현명하신데요.
예. <laughs> 왜냐면 막 무거운 거 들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laughs> 어,
그래서 맨몸 운동이라고 하면 사실 뭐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 것들이 맨몸 운동이잖아요.
아, 그렇죠.
저는 그게 더 저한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예.
사실 저도 요가나 필라테 같은 거는 되게 배우고 싶은데, 아, 이렇게 약속을 자꾸 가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거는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죠. 예. 네.
정말 하면 몸매도 더 예뻐질 것 같은데.
정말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굶으면서 빼기, 먹으면서 빼기.
하나,
하나, 둘.
굶으면서 빼기.
먹으면서 빼기. 어, 저는 먹어요.
네.
왜냐하면 제 다이어트 비법 여러분한테 하나만 가르쳐 드리면, 여러분들 굶잖아요. 스트레스가 너무 와.
그쵸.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딱 먹고 그 다음에 그 조절한다 그러나요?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제가 수, 뭐 수백 번의 다이어트를 해봤지만 어, 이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네. 해봤지만, 음,
저는 이제 조절이 안 됩니다.
음.
<laughs> 먹으면 끊임없이 먹는다는 걸 제가 알아요.
아,
그래서 아예 극단적으로 저는 좀 굶는 다이어트를 하는 편이에요.
어,
어떤 촬영이 뭐 잡혔다거나 그러면 약간 일주일 전부터 좀 이렇게 일일 일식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좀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는 편이에요.
네. 음, 아, 음, 음.
그래서 굶는 다이어트를 주로 합니다. 예.
아, 저는 굶는 건 반대예요. 이 스트레스 때문에 더 살죠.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본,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음.
그리고 요렇게 주혜 씨처럼 요렇게 이십 대, 뭐 삼십 대 여성들은 굶어도 돼.
<laughs>
<laughs> 저희처럼 이렇게 사십 대 이상의 여성들은 절대로 못 굶습니다.
음. 저는 먹으면 계속 먹어줘야 돼요.
<laughs>
끊임없이 이 식욕이 칵 올라오거든요.
음.
예.
<laughs>
그래서 최대한 그 위를 작게 만들어주는 게 저의 어떤 다이어트의 핵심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어, 정말 각자 맞는 다이어트 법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다이어트 보조제가 있죠.
네.
네.
그걸 다이어트 하실 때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먹는다.
<laughs> 어, 어, 주혜 씨랑 저랑, 지- 아, 이거 세대차, 이거 다이어트도 세대차인가요?
<laughs> 어, 너무 다르네요. 아,
저는, 어, 절대 안 먹어요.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음.
어, 심리적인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이거라도 먹으면 조금이라도 더 빠지지 않을까. 뭐 이런?
아, 어.
예를 들어서 그 지방 분해준다는 가르시니아 그거 엄청 많이 먹잖아요.
아, 네. 그런 거 먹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예. 저 그거 먹어요.
아, 저는 이렇게 약을 먹는 걸 좀 싫어해서 어떤 때는 비타민도 막 건너뛸 때가 있는데, 어, 그래서 영양 보조제 뭐 약 같은 건 안 먹죠.
저는 오히려 영양제는 안 먹는데 그런 거 되게 잘 챙겨 먹어요.
<laughs> 어,
왠지 뭐라 해야 될까요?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어, 네.
네.
어, 저는 사실 구독자님들이 어, 몸매 관리 비법 뭐 이런 거 좀 많이 물어보셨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어, 어, 저는, 아, 뭐 이거는 그냥 제가 있는 대로 얘기하는 거지 자랑은 아니에요.
네.
<laughs> 저는 키 백칠십에 한 오십삼에서 오십사 킬로그램를 이십오 년간 유지했어요.
아, 아, 진짜 이상적인 몸매네요.
뭐, 물론 저는 뭐 육아, 그러니까 출산이라 그러죠.
아, 아, 아.
뭐 아이도 두 명 낳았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이렇게 생활 속 운동을 좋아해요. 뭐 아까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회사를 갈 때는 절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안 타요.
네. 아, 역시 이유가 다 있었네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렇게 운동을 하는 편이고 그 대신 또 잘 먹지만 빨리빨리 돌아서 좀 이렇게 에너지 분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집에 앉아 있을 때도 제가 요 아령 갖고 왔지만 요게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씩 돼요.
음. 네.
근데 그냥 티비 볼 때 요가 매트 하나 깔아놓고 잘해요. 아, 어, 어떤 거 하냐면 저는 지금 여러분 다리가 안 보이지만 이렇게 딱 어깨 넓이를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네. 어.
보이실까요?
티비 보시면서?
<laughs> 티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저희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흔들흔들하지 않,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정말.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제가 그렇게 처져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허리가 완전 이렇게 뒤틀려요.
음.
그러니까 허리 라인이, 그래서 저는 뭐, 네, 허리는 조금 날씬한 것 같아요.
어. 옆구리살이. 음. 아, 진짜.
허리라든지 다리,
정말 끊임없이 생활 속 운동을 하고 계시네요.
어, 네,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어. 아, 제가 왜 살찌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런,
저는 집에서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티비 볼 때 그냥 누워가지고.
어, 주혜 씨 티비 볼 때 누워서 본다 그러더라고.
네.
예.
그냥 자세 그냥 바꾸는 정도고 움직이지 않아요.
어, 음.
절대 집에서. 아, 이유가 있었네요. 제가 살찌는 이유가.
네. 그리고 집에서 저는 좀 잘 움직여요. 그러니까 제 동생도, 아, 언니가 이렇게 살 안 찌는 게 언니 되게 부산하네? <laughs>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맞아.
그러니까 막 왔다 갔다 하고, 음.
제 친구 중에서도 마른 친구 보면 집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생활 운동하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확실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의 체질과 본인의 어떤 디엔에이를 알고 있어야 된다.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유전자 검사를 어떻게 운 좋게 할 기회가 생겨서 했었는데, 저는 어, 살이 잘 찌는 체질이다라고 나오는 게 체내 에너지가 남들보다 뭔가 음식을 먹었을 때 체내 에너지가 좀 덜 그 분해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아, 분해되는구나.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남들처럼 똑같이 먹지만 살이 더 잘 찌는 체질인 거죠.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굶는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는.
음, 음.
예.
그러니까 체질을 정말 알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정말 생활 속의 운동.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 많이 타고, 네, 저는 그냥 집에 있으면 움직이질 않습니다.
음, 음. <laughs> 네. 어, 어떤 때는 엘리베이터 안 타려고 십육 층까지 걸어간 적도 있어요.
아, 정말요?
그러고 뭐 저는 등산도 좀 하고 이러는데,
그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데 다 이유가 있구나.
음, 어, 여러분들 운동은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옆에 있는 그런 의사들한테 얘기를 들으면 죽어도 하래요.
네. 그쵸.
그러면 막 다리가 막 뼈가 부러지지 않은 다음에는 다리가 안, 안 움직여도 움직이면 그게 움직여진다니까 우리 운동하는 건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제가 또 집에서 티비 보거나 뭐 있을 때 생활 속의 운동 전혀 하지 않는다고 지원님께 말하니까 지원님께서 선물을 또 하나 보내주셨어요.
음. 네.
짜자자잔!
<laughs> 어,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보정 속옷인데 저한테 누가 협찬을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입어봤더니 미세 전류가 약간 약간 흐르면서 제가 아까 오프닝 할 때 저희가 얘기했죠.
네. 네.
우리 사십 대 이후에 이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 뱃살, 허리살 어쩔 거냐.
네.
사실 유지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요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입어보고 주혜 씨도 한번 제가 보내봤는데 주혜 씨 어때요?
네.
<laughs> 이게 그러니까 보정 속옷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 디바이스라고 기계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 미세 전류가 우리 움직이는 것처럼 미세 전류가 움직여서 지방을 분해한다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면서 도움으로 이런 옷도 한번 입어보면 좋겠다 해서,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 마치 우리가 왜 딱 붙는, 저희가 왜 이렇게 옷 몸매 드러날 때 이런 보정 속옷 입듯이, 근데 요 디바이스를 이렇게 딱 거기서 좀 잠가 주시면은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미세 전류가 흐른대요.
자. 음. 네. 몸매 맞아.
그래서, 어, 저는 한 이 주 입어봤어요. 그런데 보통 이게 한 한 달 정도 입으면 정말 허리둘레 감소 뭐 그런 게 좀 있다 그러는데 이 주도 이게 임상적으로는 어, 어, 빠진 그런 그 결, 연구 결과가 다 있더라고요.
음. 효과가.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좀 오늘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네.
주혜 씨는 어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같이 이제 집에서 전혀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들, 티비 보면서 그냥 정말 누워서 보시는 분들, 이렇게 착용한 채로 보면은 아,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어, 뭐라도 하는 기분이 나더라고요.
음. 네. 어, 어. 음.
운동하기 너무 귀찮으니까.
그렇죠. 네. 사실 여성들의 한 팔십일 퍼센트가 다이어트에 실패한다 그래요.
어.
그리고 요요 현상이 오고 여성뿐이겠어요. 남성들도 물론 마찬가지인데 이런 거 도움받는 거 먹는 약은 못 먹겠는데 이런 옷은 몸매도 딱 보정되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미세 전류가 여기 이렇게 흐른다고 하는데 뭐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서 불편함은 전혀 없고요.
음. 네.
또 여기 스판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예.
입으니까 와중에 예쁘더라고요.
<laughs>
<laughs> 속옷처럼 입으니까 예쁜데, 어, 저는 뭐 여러분들 혹시 몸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 보종 속옷 입는 것처럼 딱 입고 그냥 집에서 뭐 청소할 때, 설거지할 때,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네. 그리고 어, 하루 여덟 시간?
그런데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입으라는데 여덟 시간은 저는 못 입어요. 그래서 뭐 한 두세 시간 입, 입은 적은 있는데 처음엔 좀 입어보다가 아, 이게 나한테 맞다 그러면 시간을 늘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간이 늘리, 늘면 늘수록 조금 더 지방 분해 효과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어, 저는 그래서 자기 전에 입고 그냥 잤거든요.
어,
왜냐면 제가 몸이 굉장히 찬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런 분들은
그래서 요거를 하니까 좀 보온 효과도 되고 따뜻하게 느껴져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음, 네.
예.
그 디바이스를 끼기 싫으면은 보종 속옷처럼 입고 다니다가 또 집에 와서 이렇게 끼고 이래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맞아. 음.
어, 이 미, 네.
그리고 이게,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헐렁한 옷을 입으니까 전혀 뭐 착용한 느낌도, 예, 보이지 않잖아요.
음. 어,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그냥 걸어 다니거나 뭐 이렇게 할 때도 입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사실 이런 거 도움받는 거는 저는 찬성이에요.
네.
그리고 이 미세전류가 뭐 안전하고, 어, 제가 많이 이렇게 자료를 찾아봤는데, 뭐 그 연구 논문이라든지 뭐 좀 믿을 만한 그런 임상 데이터도 많고 또 뭐 유명한 그 연세대 그 박사팀들이 또 연구해서 만들었고, 어, 여러분들 혹시 몸매, 아, 나는 정말 다이어트 하고 싶으시다.
음. 네.
그런데 좀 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거 하나 또 뭐 장만해서 어, 평상시에 좀 착용하고 입고 또 평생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이거를 이 주 착용했다고 해서 엄청난 다이나믹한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아, 맞아요. 네. 저는 이 주 입어봤는데 사실 저는 막 여기 이렇게 살이 막 있고 이래, 이렇지 않아서 아, 나 빠졌다 이런 느낌은 없지만 아, 뭔가 이렇게 약간 미세전류가 흐르면서 분해가 된다 이런 느낌은 있었어요.
음. 그리고 뭐 저희 엄마도 그렇고 이제 오십 대 중년 여성분들은 이렇게 살이 처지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그렇죠. 아, 맞아요. 네.
그래서 보정 속옷 굉장히 많이 입으시는데 보정 속옷 입으시는 것처럼 그냥 이걸 입으시면, 어, 보정 속옷보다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거죠.
그것처럼 네. 맞습니다.
예.
막, 막 살이 빠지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유지시킨다는 그런 느낌도 좋고, 저 맨 처음에 이 앞에 있는 디바이스 보고 아, 뭐 이렇게 어려워.
예.
저는 귀찮은 거, 어려운 거, 불편한 거는 아, 약간 좀 성격이 나빠서 그런가?
<laughs>
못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것도 엄청 쉬, 맨 처음에 보고, 아, 이게 뭐야.
응.
근데 하니까 그냥 다 어디다 뭘 하는지 알겠는 거예요.
어. 응, 맞아요.
설명서를 안 봐도.
음.
아, 그래서 괜찮아서, 아, 오늘 사실은 주혜 씨랑 저랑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어, 아시는 분이, 아, 요거 좀 협찬해 주셔서 여러분께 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네. 아니, 정말 요즘에 달라지는 것 같아요, 세상이.
음.
왜냐면 요즘에 웨어러블 테크라고 해가지고, 뭐, 입는 뭐, 뭐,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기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주혜 씨 그 표현 너무 좋아. 왜, 네, 정말 웨어러블 테크예요.
웨어러블 테크. <laughs> 예.
네. 아, 가만히 있는데 그 지방 좀 줄어들고 허리 좀 줄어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너무, 어.
네.
맞아요.
먹고 싶은 건 다 먹고 싶고, 네. 어, 저는, 저, 주혜 씨는 지금 블랙 입었잖아요. 저는 요색 입었어요. 근데 요것도 되게 예쁜 거 있죠. <laughs> 저는 맨 처음에 요것만 딱 입고서는, 야, 이거 진짜 막 여기가 딱 다 조여지는 거예요.
음,
가슴 밑까지.
맞아.
그래서, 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뭐 원단 너무 좋고요. 음, 여기 이게 그 셀루텍스래 그랬는데 요게 바로 열 전도율이 있는 그런 패치가 돼서 여기서 이렇게 미세 전류가 흐르는데 요거만 딱 입으면 그냥 나는 왜 여러분들 왜 스팽스 같은 보정옷들 잘 입으시잖아요.
음, 음. 패치? 뭐 이런 거? 예. 음. 맞아요.
예쁜 보정옷 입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너무 뭐 괜찮았어요.
음.
저는 일단 불편한 건 안 하는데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에 딱 매는 거, 요렇게 허리에 요렇게 매시면 되고요. 요거를 그냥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여기 보면 요렇게 홈이 있어요.
음, 음.
그냥 딱딱 꽂으면 되더라고요.
음. 이게 처음에는 뭔가 번거로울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생각해도 뭐든 뭐가 됐든 정말 다이어트는 꾸준히, 예.
음, 맞아요. 꾸준히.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흔히 쓰는 용어가 있어요. 존버, 존버. 예.
어, 주혜 씨한테 나 정말 절, 젊은이 용어들 <laughs> 엄청 많이 배우고 있네요.
다이어트도 존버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존버를 할 때 좋은 아이템이 아닐까 조금, 예, 도움이 되는.
아, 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는 웨어러블 테크라는 게 참 좋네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노력도 하지만 이런 거에 도움을 받는다는 게 현대를 사는 우리들의 그 특권이 아닐까요?
맞아요. 저 조금 유식해 보이지 않았나요? <laughs>
어, 정말 최고, 이때까지 표현 중에 너무 좋았어요.
책에서 나왔길래 또, 네, 오늘 한번 써먹어 봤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어, 뭐, 저, 제가, 그러니까 굉장히 여기서 주는 이런 책자를 한 번이라든지 뭐 많은 걸 봤는데 그걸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 뭐 임상 실험이라든지 또 믿을 만한 연구진부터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여러분들 보정속옷 비싼 거 잘 입으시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입으시면서 미세 전류를 통해서 좀 이게 살도 약간 지방도 분해되는 이런 느낌. 사실 지방 빼기 너무 어려워.
아, 너무 어렵죠.
네, 허리둘레 감소, 허리둘레 일 센티미터만 감소되면 여러분의 그, 그 생활의 질이 한, 어, 몇 단계가 올라갈까요?
음. 맞아요.
네, 우리, 음.
정말 저한테 딱인 것 같아요. 집에서 움직이지 않으신 분들한테 딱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 주혜 씨. 네, 네.
네.
아, 정말 오늘 주혜 씨하고 여성들의 끊임없는 이 관심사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이공이공 이제 봄도 되는데 몸도 날씬해지고 좀 예뻐지고 자존감도 좀 높아지자고 만들어봤습니다.
아, 네. 저도 이 웨어러블 테크를 통해서 다이어트에 꼭 성공해서 더 예뻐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주혜 씨 다음번에 더 예뻐진 모습으로 우리 만나고요. 아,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 영상 괜찮으셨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 네. 어, 지완스픽 지완이었습니다.
주혜였습니다.
네.
뱃살아 빠져라!
어, 아니, 허리 날씬해졌어.
<laughs> 오, 오, 라인이
예전보다 훨씬. 주혜 씨 한 이 주 만에 만났는데 허리 엄청 날씬해졌어요.
진짜? 어머, 지금 거의 마네킹 수준 아닌가요?
음. 아니, 그리고 이렇게 뭐 이 디바이스가 얇긴 하지만 이렇게 달았는데도 배가 없어, 없어 보이네.
<laughs> 응, 그쵸.